볼 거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게 버그.
응?
이렇게 해봅시다.
찍고 있어?
네, 맞아요.
어, 진짜 찍고 있어.
옆에 친구가. 자, 이 상태로 게임이 플레이가 됩니다. 보세요. 참, 버그가 심각. 심지어 PVP 스킨도 바뀌어지지가 않고요.
야, 펫 바꿔봐.
펫을 바꿔? 펫이 없는데?
응, 거기, 그 PVP.
네, 심지어 이것도 됩니다. 자, 모드를 바꿔?
야, 모드 바꿔봐. 응.
네, 심지어 모드도 바뀝니다.
야, 나 그거 한번 보고 싶어. 여기 PVP 상태잖아.
그치? 오, 광고!
PVP 누르면 어떻게 될까?
PVP에서 PVP를 누르라고?
응.
해볼게.
근데 지금 PVP 들어있어?
대충.
이거 라라 했는데 여기 이상한 거 있죠?
그 다음에 PVP에서 PVP를 들어가니까 진짜 이게 되네요. 우와.
똑같은데?
참 이상한 버그죠? 심지어 이게 된다는 게 신기합니다. 아주 정상적이에요.
어, 이거.
심지어 이런 것도 됩니다. 네, 이런 것도 되고요. 제 건 다 됩니다. 이 상태에서 파도 모드를. 이게 된다는 게 신기해요. 아니, 이 아티스트는.
아, 망했다. 랜덤 씬 나왔어.
안 돼! 광고 저리 가! 하니까 진짜 가네요.
아, 진짜 저리 갔어.
오래.
아, 진짜 PVP 같이 하고 싶은데 매치도 안 돼.
방금 그거 저거 업데이트를 했는데 저렇다죠. 그냥 이 상태에서 놀겠습니다. 오, 이런 망할 바보 같은. 그냥 내가 바보 같네요. 아니, 내가 바보네요.
제가 아니야?
응? 몰라. 어떻게든.
원래 그렇게 말할 때 제가라고 하는 거였는데.
그렇지. 일단 놀게요.
오. 뭐죠? 분위기가 너무 싸한데. 갑분싸?
너무,
얘 말고 그레이피 아티스트인 거죠. 야, 광고야 사라져라. 응? 네, 광고가 아주 좋은 나왔네요. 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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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또 뭐야?
<sighs>
얘가 콘이 되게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Game over?
Game over.
그건 왜 적은 거지?
응? 레벨을 타지를 못하니까.
너 근데 말이야.
뭐.
그 버그 알려주려고 온 거 아님?
맞아. 근데 내가 바보같이 뭐라고. 네, 이렇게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뭘까? 아직도 라임슈가가 떠 있어요? 난 분명 이거 안 하고 얘로 했습니다. 라임슈가? 네, 아주 아주 어이가 없는 버그죠? 잠깐만, 나 이런 PVP 못하는 거.
응. 매치가 안 되니까.
광고 때문에 끊겼다고 합니다. 아, 어떻게 저에게 이런 버그가! 아니 진짜 이 버그가
여기에서 렉도 걸리면 어떻게 될까?
몰라. 몰라.
무한의계단 버그는 없는 줄 알았는데.
버그가 있었다고 합니다. 파니걸. <laughs> 응?
아이고야, 황금돼지가 있었는데. 저 금돼지? 금돼지 녀석. 내가 저 돼지 저금통. 어?
마스크, 나 블루 마스크 드디어 봤다.
스킨 구경시켜드릴게요.
아니, 버그 알려주려고 왔다고 뭐, 이게 무슨.
일단 66개가. 네, 버그를 이걸로 플레이해보도록 하죠.
버그로 300 가봐.
예? 버그로 300을? 가보겠습니다. 안되겠어. 부처는 안돼. 부활천사는 얘로 간다.
옆에서 게임 중인 1인.
나도 게임 중인 1인?
근데 아무 말 없이 난 게임하고 있었어.
그래.
으아, 귀찮게 부활을 해야 된다.
야, 간다 간다 간다. 300 돌파 갔죠? 200몇 간 거 같고요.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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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268까지 갔어요. 네.
부활천사 얻고 싶어.
겁나 이상한 버그구만요. 아이고. 부활천사 저는 있다죠.
찬사?
응? <laughs> 저 천사?
근데 진짜 찬사라고 함.
저 천사라고 했다고 내가?
응.
응.
<laughs>
부활천사.
사망의 사?
아니야. 시계! 잠깐 시계 봤어요? 심지어 이 상태에서 이게 된다는 게 신기합니다.
아, 진짜 불마스크 너무 못생겼는데? 아, 못생겼대. 잘못 말함.
네, 저는 이대로 영원히 PVP를 못하는 걸까요?
오야, 나 랜덤 캐릭터에서 랜덤 캐릭터 나옴.
얘로 한번 플레이해보죠.
아, 진짜 대박이다.
랜덤에서 랜덤이 나온다니.
물음표 머리 있잖아.
알아.
걔 나옴. 와, 대박.
알아. 파니고.
플레이할 때 물음표 머리 무지개색.
오, 사라졌어요.
뭐가? 버그가?
아니, 이거 창. PVP 창이.
PVP 창이 왜 사라졌지?
에이. 오다다다다다다다, 렉 걸린다.
소리를 켜신 친구분.
영상 찍어서 소리를 내렸는데 너무 소리가 듣고 싶었다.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고요. 저는 더 놀게요. 응? 안녕.